이야, 이니입니다. 고전 명작 타워 디펜스 솔저 타워. 이번엔 오랜만에 늑대 타워를 해봤는데요. 성능이 엄청 좋은 타워라서 퍼클하기 딱 좋거든요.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늑대면 뭐 엄청 좋지. 자, 그럼 솔저 타워 출발! 랜덤 늑대? 어, 오랜만에 늑대네. 늑대 정도면은 좋거든요. 늑대면은 꽤 좋은 편이라 잘 한번 해보죠. 일단 늑대 입구에다가 그냥 막 지어도 좋아요. 이거. 오케이, 여긴 뭐지? Dragon. 여기는 Huntress Warden이구나. 오케이. 일단 늑대 계속 지어주고. 늑대 공속이 빨라서 좋아요. 예. 보니 공속 빠르죠? 투사속도 빠르고 좋고. 삼십 원짜리 들어가면서 좀 빠, 입구 쪽에 좀 많이 지어줄게요. 빠르게 빠르게 커트하면서 좀 달리게. 시야 살짝 올려야겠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시야 백삼십, 삼십 원. 아, 스프리라서? 스프리라서 빠른 거야? 어, 확인. 스프리인 거 같죠? 확인. 아래로 스캔했다. 삼십 원짜리 더 들어가고 구십 원짜리 섞어줘야겠네. 근데 손 초반에 달릴 거면 삼십 원짜리 도배해야 되는데 원래? 근데 한 삼십 원짜리 일단 도배해봅시다. 도배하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자. 보시면은 빨리 잡기 때문에 달릴 수 있죠. 초반에 달리는 게 좋아요. 이게 왜냐면 솔저 타워는 시간 안에 일정 라운드를 넘어가서 퍼펙트 클리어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초반에 빨리 달릴 수 있으면은 빨리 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빨리 달려봤자 그렇게 안 힘들어요, 솔직히. 그 다른 사람들도 어느 정도 잘 맞기 때문에 그렇게 안 힘들어요. 아, 여긴 좀 힘드네, 힘드네요. 오케이, 구십 원짜리 하나 들어가고 파랑형이 Warden이었죠. 이 Huntress 이거 Warden도 공속이 빠르면서 관통딜이 이건 크리티컬까지 있는 친구라서 좋은 편입니다. 근데 울프가, 울프 샤먼 요게 울프가 되게 좋은 건 맞는데 이따가 어떨지 모르겠네, 구도가. 후반까지 가져가면 나쁘진 않거든요. 되게 빨라가지고. 근데 이게 저기가 걱정이에요. 이따가 이게 스플딜이 좀 아플 거예요. 저거 카오스 스플디 워낙에 그거 빨라가지고 그게 조금 걱정이네요. 그 타이밍에 힘들 것 같아요. 저거 치-, 친구가 중간에 달리는 타이밍 때 이게 돌아가면서 달릴 거예요 아마. 구십 원짜리 넣어줄 거고 오케이, 일병. 그래도 초반에 좀 달리긴 하네요. 원래는 무난하게 갈 거면은 얘 자이언트 울프, 울프 같은 경우는 삼, 삼 해가지고 여섯 개 맞춘다는 느낌? 뭐 그런 식으로 가도 괜찮아요. 사거리 때문에 딱 세 번째 각까지 넣으면 가운데 치는 그런 그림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거기 정도 여섯 개, 여기 여섯 개, 여기 여섯 개 이렇게 구도 만들면서 지어주면 됩니다. 일단 구십 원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여기 푸티 하나 들어가고 반푸티 하나 들어가도 되고요. 아머슬레이어는 뭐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아머슬레이어. 일단은 보조 건물들 준비를 좀 슬슬 해줄게요. 지금 구십 원짜리 좀 많이 들어가서 하나 들어가도 되거든요. 여기서 그러면은 요거 팔고 아머슬레이어 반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팔고 반푸티, 왼쪽 반푸티, 왼쪽만 슬로우 걸릴 수 있게끔 왼쪽 반푸티 하나 들어가고 이백칠십 원짜리 준비합시다. 타워. 다음에 이백칠십 원 스피릿 울프 준비할게요. 왼쪽만 슬로우 걸어요. 반칸 띄어서 짓는 건 사정거리가 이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안 치거든요. 양쪽으로 나뉘어서 나오잖아요. 왼쪽에 있는 애만 슬로우 걸어가지고 가려고 일단 여기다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도 나중에 지어주면 양쪽 슬로우 걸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반푸티는 이제 솔저 타워 할 때는 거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잡고 이백이십, 이백칠십 원 좀 비싸긴 하네요. 원래 첫 번째 이백칠십 원 들어가는 게 좀 힘들거든요. 비싸가지고. 일단 아이고, 예, 잘못 찍을 뻔. 어우, 큰일 날 뻔. 잘못 찍을 뻔했어요. 어, 스피릿 울프 나왔습니다. 컨트롤 잘해서 마무리해주고, 음, 굳이 안 쳐도 되겠다. 오케이. 삼백오 공격력. 보면은 이게 원래 데미지가 감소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울프 같은 경우는 데미지 감소 폭이 되게 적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백육짜리가 딱 삼, 세 배 간격이면은 지금 뭐야 삼백십팔이어야 되는데 그건데 이제 공격력 떨어지는 게 십삼 정도밖에 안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백칠십 원짜리 되게 가성비 좋은 거고, 보시면 이것도 울프 샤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얘가 좋은 이유는 원래 올라갈 때 공격력 떨어지는 폭이 되게 높거든요. 얘는 그런 그 폭이 안 높아가지고 그래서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력 떨어지는 폭이 안 높기 때문에 그 성능이 유지가 돼가지고 좋은 타워다. 기본적으로 공격 타입도 나쁘지 않고요. 일반이라서 미디움이랑 건물에 강한데, 건물이 사실 좀 제일 까다로울 수 있는 상성 중 하나인데 그 건물 잘 잡을 수 있는 것도 좋아하고, 라이트 아머 divine 요렇게 있는데 저것도 그렇게 막 힘들진 않을 거예요. 이따가 성능이 좋기 때문에. 팔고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들어가고, 너무 잘 잡아줬는데 중사. 초반에 일단 제가 달리긴 하네요 거의. 어, 노랑형 살아있다. 아까 전에 죽는 줄 알았는데 버티셨구나. 얘도 저랑 이쪽이 저랑 똑같은 일반 아머예요. 일반 공격이에요. 그래서 저 형이랑 저랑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달리면은 저 형 입장에서는 좀 그나마 좀 편해요. 왜냐면 제가 일반에서 똑같은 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달린다는 거는 저를 기준으로 빨리 달리는 거잖아요. 노랑형도 근데 이제 저랑 똑같은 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빠를 때 빠르고 제가 느릴 때 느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달려주면 좀 버티실 텐데 나중에 좀 힘들어 보이긴 해요. 이 타워가 구린 타워는 아니거든요. 사정으로 구백이라서 구린 타워는 아닌데 운영을 좀 잘해야 돼. 라이프가 너무 많이 달아서 끝까지 버티실지 모르겠습니다. 음흠, 이백육. 힘 슬슬 빠지네. 앞에서 정리 안 되거든요. 이쪽에 일단 푸티 하나 들어가야겠다. 오른쪽에. <laughs> 앞에서 정리가 아예 안 돼서 아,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타이밍에 이제 여기가 세네요. 이백칠십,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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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거든요. 나가. 보면은 입구에 푸티를 아직 안 했구나. 이 형 푸티 아직 안 해서 푸티를 안 했는데 이 정도니까 푸티를 하면 엄청 빠를 겁니다. 아, 들어가자. 그렇지. 오케이. 솔타를 한다는 건 결국에는 퍼클이 목표거든요. 마지막까지 가가지고 퍼펙트 라이프 하나도 안 흘리고 클리어하는 게 퍼펙트 클리어예요. 솔타는 퍼펙트 클리어가 목표이기 때문에 퍼펙트 클리어 한번 잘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오, 잡았다. 그렇지. 이백칠십 원짜리 더 들어가야 되고, 지금은 일단 이백칠십 원짜리 들어갈 타이밍입니다. 팔백십 원은 좀 멀었어요. 비싸가지고. 근데 여기 푸티 하나 들어가니까 오른쪽에 이제 푸티를 걸어주잖아요. 우리가 프로티가. 그래가지고 좀 더 이제 잘 잡는 모습이죠. 조금 더 잘 잡는 모습. Divine 상성이라서 이번에 힘들 겁니다. 슬슬 상성 힘든 거 티나네. 그쵸? 슬슬 상성 힘든 거 티나요?
파랑이요. 워든. 오케이. 일단 저는 뒤로 아직 한 번도 안 빠졌는데 나중에 뒤로 빠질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빠지기에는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앞에서만 버티는 거는. 뒤로 빠질 생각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보이. 이 정도 속도면 아마 문은 무난하게 열릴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속도면 문은 웬만하면 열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백육십육. 보통 장갑? 오케이. 라이트 아머 힘들지. 이번에 힘들 거예요. 라이트 아머. 경장갑이 라이트 아머예요. 이백칠십 원짜리 준비하고. 빨강이 흘렸다. 아까 상성 때 좀 힘드셨나 보네. 다시 하나. 스피릿 울프 하나 더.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미디움. 상성이라 잘 잡거든요. 미디움 잘 잡고 아머 슬레이어 하나 더, 반각 하나 더 들어가고. 자, 헤비. 대형 armor, heavy armor 잘 잡아줬어요. 팔백십 원짜리 각을 슬슬 보고 싶은데요. 근데 팔백십 원 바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이백칠십 하나 더 짓고 가는 게 안정적인데, 아, 그래, 이백칠십 하나 더 짓고 가자. 이백칠십 하나 더 짓고 갑시다. 아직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요. 아홉 턴 버텨야 되는데 아홉 턴 버티기가 쉽지가 않아. 지금 오 원씩 열다섯 마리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육십 원, 오십 원, 칠십오 원에다가 삼 턴 라운드 넘어가면서 삼십 원 벌고, 그거 생각해보면은 한 지금 여덟 턴 버텨야 되는데 최소 여덟 턴 버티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여덟 턴이 거의 한 사이클이거든요. 어씨, 프로스트였어요? 아머슬레이어인 줄 알았는데 나도. <laughs> 프로스트 하나, 어, 어, 하나 있어도 돼요, 예. <laughs> 아머슬레이어 반각 들어갑니다. 오케이. 음흠. 비무장, 라이트, 칠십육. 돈 벌자. 이제 돈 되겠다. 어, 근데 좀 많이 날리는데? 구도가? 역시 늑대가 좋다는 걸 알 수 있죠. 뭐 너무 잘 달려요 지금. 물론 깡패급은 아닌데 그래도 꽤 잘 달리는 편이라서, 달린다는 건 타워 성능이 좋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타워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가 나와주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사십육. 경장갑 라이트 아머죠? 올라갔다 내려왔을 때 잡힐 것 같고, 팔백십 원 얼마 안 남았다. 이 형이 왜 푸티를 안 넣지? 푸티 안 넣으면 못 버틸 텐데. 오케이. 야, 돈 잘 벌린다. 육 원씩 벌거든요. 육십에다가 구십 원, 백이십 원, 한 턴에 백이십 원. 백이십 원이 엄청 많이 버는 거예요. 물론 점점 많아지긴 할 텐데. 근데 지금 타임이 백이십 원이면 나쁘지 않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나오면은 백이십 원 되면서 거의 다 끝났다. 그쵸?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 상성, 이 건물 아머 넘어간 다음에 영웅이거든요. 영웅 잡고 나면 울프 샤먼 가능할 것 같아요. 영웅. 그 다음에 우리 집인가지? 우리 집인가. 이제 기준 나오네. 우리 집인가? 아, 근데 문이 안 열릴 각인가? 칠 분 오십. 약간 좀 애매한데. 일단은 자, 울프 샤먼 들어갑니다. 저영하사. 울프 샤먼 팔백팔십오 공격력. 우리 집인가 나왔어요. 오, 달린다 이거. <laughs> 이거 팔고 팔백십 원 더 들어가야 되고. 이 타이밍에 원래 프로스티를 마무리해주는 경우 많거든요. 일단 여기는 하나 들어갈게요. 좋은 위치잖아요. 프로스티. 음, 파랑형이 달리기 시작하네요. 살게라스의 눈. 돈 이제 많이 벌립니다, 확실히. 됐고, 요거 팔아서 팔백십 원 먼저 들어가면 돼. 소령, 중령, 대령까지 노려볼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지금 육 분 떼면은 이 정도의 육 분? 이게 문 여는 게 근데 오십팔 라운드잖아요. 칠십사 라운드까지 다 깨줘야 되는 거라 쉽지 않거든요? 시간 안에 깨줘야 되는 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거야. 푸티 들어갔다. 이건 푸티 들어가서 이때, 이때, 이때 빨라요. 이때 푸티 들어가면 애들 뭉치잖아요. 뭉쳤을 때 저때 딜이 워낙에 잘 들어가기 때문에 저 엄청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저 형 알고 있었네. 저 타이밍에 푸티 넣고 이러면 쌓인 거를. 나 커너를 잘해서 잡아주고.
반푸티 여기 하나 들어가고, 음, 헤비 아머. 자, 늑대 하나 더 넣고, 늑대 대기. 오케이, 다음 거 울프 샤먼 또 넣어줍니다. 저기 헤비 아머 때 힘들어요. 지금 좀 벌려놔야 돼. 안 그러면은 이따가 힘들 것 같아요. 음, 이 헤비 아머 좀 못 잡았지. 뒤로 빠져있고 몇 개? 오케이, 저 형 좀 깨지겠다. 원래 헤비 아머 때 저거를 잘 잡았어야 저 형도 좋은데 잘 못 잡아가지고 제가 달릴 타이밍이 생겼네요. 육백이십오, 팔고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갑니다. 좋아요. 샤먼 하나 더 들어갔고, 일단 지금 아머슬레이어하고 범위가 여기랑 여기는 다 닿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여기에서 거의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머슬레이어 더 들어갈 필요는 없고, 이게 푸티는 근데 진짜 잘 해줘야 돼요. 왜냐면 푸티를 잘하는 게 잘해줘야 얘는 슬로우 걸리면서 좀 편해지거든요. 푸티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푸티가 잘 잡고 있고, 하나 더 팔고 하나 더. 오케이. 네, 지금 일단 잘하고 있어. 여기 하나 더 넣어놔라. 슬로우 준비 좀 잘해줍시다. 여기 아니고 여기 하나 넣고, 이쪽 라인 팔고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오케이. 좋아요. 음. 계속 팔면서 바꿔줍시다. 타워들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니까. 시간이 이제 돈 버는 게 더 빨라가지고 시간이 원래 촉박하거든요. 후반 갈수록 좀 촉박한 타이밍이고, 방장이 나왔구나. 파랑형이랑 저랑 둘이서 퍼클을 노릴 것 같은데요. 푸티 하나 더. 요렇게 들어가면 되죠. 푸티 여기가 좀 중요한 위치라서 여기 푸티 많이 넣습니다. 완전히 슬로우 걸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멈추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해줘야 되고, 입구에도 이제 반푸티 마무리 해줘야 돼요. 자, 반푸티 마무리 할게요.
시간 없어. 그리고 팔백십 원, 여기 팔백십 원 하나 들어가고, 여기 위치 좋거든요. 여기 지나가는 몬스터도 쳐줄 수 있어가지고 저기 하나, 여기랑 여기를 많이 지어요. 추가로 짓는다고 하면은 일단은 계속 타워 늘립니다. 잘 잡았고, 대령 여기에 아머슬레이어 하나, 방각용 하나 들어가고, 팔고 팔백십 원 하나 또 들어가고, 저거는 근데 나중에 라이프 한번 차요. 라이프 한번 차가지고 괜찮습니다. 여기 있는 거 이제 필요 없는 것들 팔아줄게요. 좋아, 들어갔고요. 어, 맞아요. 효과 들어가요. 근데 제가 저걸 완성을 안 하면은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왜 완성 안 하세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그냥 완성을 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옛날에 저도 완성 안 했었는데 완성을 하는 걸로 바꿨어요. 일단 여기다가 자이언트 프로스트, 울프. 근데 저기도 버려야 되긴 해가지고 이제 푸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아까도 더 중요했는데 지금 더 중요해져서 여기가 이쯤 있잖아. 이쯤에 하나 넣으면은 얼추 맞아요. 여기 하나 놓고 여기가 슬로우를 완전히 빡 걸어주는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요. 나올 때 완전히 슬로우 다 걸려가지고, 그치? 요런 느낌. 아예 벗어나지 못하게끔 만드는 느낌이었어요. 요거 좋았고 팔백십 원짜리 넣어주고요. 문이 되게 아슬아슬한데 요거 잡으면 문 열리는 거거든요. 딱 아슬아슬하게 문이 열리겠네요. 칠백삼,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 오케이. 지옥문 열렸습니다. 준장까지 달렸네. 늑대가 진짜 좋긴 하다. 와, 아니 이렇게 좋으니. 어, <laughs> 어 너무 편안하죠 지금 보면은. 원래 이게 입구에서 앞쪽에서 다 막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그게. 네, 보시면은 이거 앞쪽에서 거의 다 막고 있습니다. 그렇게 막을 수 있는 타가 몇 개 없어요 실질적으로. 근데 보시면 잘 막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게 그만큼 세다는 거를 이제 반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브랜드 알겠습니다. 더 노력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팔백십 원. 제가 약한 타이밍이 있잖아요. 언제 써야 되냐면 원래 이게 divine에 써야 됩니다. divine에 저 divine에 써야 되고, 스킬 이거 변신한 다음에 솔저 타워는 딱 변신해가지고 스킬 한번 쓸 수 있잖아요. divine에 해줘야 돼요. 아, 근데 뒤로 빠져야 되나? 살짝 애매한데. 어, 풀피가 좀 있어가지고 애들이. 근데 프로티 보이시죠? 완전 슬로우 미친듯이 잘 걸리는 거. 이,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해. 이게 진짜. 와, 이게 확실히 슬로우 잘 걸려가지고 좀 어려운 상성이었는데 잘 넘어갔습니다. 어, 아, 그 초보자 세트는 자체 방거 없습니다. 초보자 세트는 자체 방거 없고. 사운드가 안 들린다고요? 어떤 사운드가 안 들리세요? 게임 사운드 말씀하시는 건가요 혹시? 고뇌의 신 오이러스 팔백십 원짜리. 게임 사운드 제가 좀 줄여놔가지고 좀 작게 들리긴 할 거예요 근데. 자, 중장갑. 음, 일단 여기서 울프샤먼 일단 거의 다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초보자 세트 변신해야 된다고. 요거 이제 페잔트백이랑 얼음장막인데 페잔트백을 써가 체력이랑 데미지 이십 퍼센트 데려가는 거, 요거 들어가서 제가 말씀드린 그 divine에 약하기 때문에 divine에 써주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일 좋은 위치 딱딱딱딱 들어갔어요. 나머지 여기 하나 들어가면 되고요. 위치가 여기에 두 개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여기, 여기까지 딱 이렇게 가운데 닿기 때문에 이건 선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넣어도 되고 여기에 넣어도 된다. 양쪽 다 넣어주죠. 근데 여기에 넣는 거는 조금 더 뒤에 빠졌을 때, 어, 뒤에 빠졌을 때를 좀 더 대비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백오십삼. 여기도 하나 더 들어가고. 와, 이게 확실히 깔끔하네. <laughs> 칠십구. 여기 보면은 슬로우가 약간 빈약하다는 느낌 살짝 여기 하나 더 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 살짝 들거든. 여기다가 아, 워든 형 늦었네. 푸티 하나만 더 넣어줍시다. 좋아요. 여기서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요. 이 번이 지금 divine이에요. 신성. 신성이 divine입니다. 뒤로 빠져가지고 자, 나를 왔을 때 쫙 이렇게 있을 때 지금 써주면은 페잔트백 써주면서 일렬로 나왔을 때 바로 써줘야 돼요. 그래 효율이 작기 때문에 이거 딱 해주고 다시 가서 이렇게 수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게 한 번밖에 못 써요. 보시면 알겠지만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한번 써줘가지고 잡아주면 돼요. 딱 상성, 제일 힘든 상성.
보면 스킬을 썼는데도 힘들죠. 그러니까 스킬을 안 쓰면은 이거 지금 엄청 흘릴 수밖에 없는 타이밍인 겁니다. 자, 여기 들어가고 이런 마지막에 토나토스, 이거 다음이 끝이긴 한데 얘가 실질적으로 마지막이거든요. 요거 잡고 가면 되겠다. 대장. 와, 뭔가 오랜만에 되게 뭔가 사기캐 중에 좀 사기캐, 얘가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좋은 편이긴 해가지고 사기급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되게 편하네. <laughs> 입구 여기 뒤로 안 빠진 게 진짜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자, 마지막 미팅모스. 어, 노랑형 잘했다. 여태까지 버텼어? 컨트롤 엄청 열심히 했나 보네. 대단하다. 어, 버틴 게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미팅모스 깨면서 저요. 승리!